콕스님의 취향 아시나요? 아, 알 것 같아요. 아, 콕스님의 뭔가 취향, 숨은 취향을 여러분 모를 것 같아요. 내가 그거를 어, 알려주겠다 그겁니다. 콕스님 코스프레 시키는 건 가능한가요? 아, 같이 하려고, 같이. 콕스님이랑 같이. 콕스님 가끔 그 코스프레 하시지 않나? 아, 아 요즘 끊으셨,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더 이상 이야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예. 코카인 분들 실제로 콕스님 보신 분들 계세요? 조만간 보른다고? 어, 실제로 보면은 제가 이제 이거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일단 회사가 집에서 가까운지 안 가까운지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요? <laughs> 콕스 나인나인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그, 그 콕스님이신가? 콕스님 보고 계신 건가? 아, 그 맞아요? 콕스님? 콕스님 닉네임을 처음에 그 따라한 사람인지 알았어. 네, 콕스님 언제 같이 합방해서 좋은 시너지 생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제가 이렇게 프로포즈해서 죄송합니다. 사람들 많은 데서. 언젠가는 저의 프로포즈를 받아주실 거라 믿고 계속 저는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또 그렇게 하면
너무 열혈한 구애 때문에 콕스님이 부담스러워서 피하시는 건 아닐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 그 생각은 내가 못했네. 부담을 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콕스님한테. 아, 프로포즈라니까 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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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네. 잠깐만, 사람이 갑자기 뭐 들어왔어. 오십, 뭐야 뭐야? 구십오 명이 됐어? 아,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콕스님 왜 여기서 알바해요? <laughs> 네. 어, 잠깐만. 그 콕스님 시청자들 뭐라고 불러야 되지? 코카인, 코카인님, 코카인님이래. 네, 코카인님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무래도 콕, 어, 콕스님 방송을 보시다가 제 방송은 어, 적응을 잘 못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꽤 재밌는 방송이기도 하니까 한번 좀 팔로우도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호스팅으로 오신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면 인슈님이 여장하고 비닐반쭈 입고 방송하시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비닐 반쭈 맞죠? 비닐 바지가 아니고 비닐 반쭈까지 갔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비닐 빤스를 입으면 좀 심의에 좀 걸릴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그거를 어떻게 좀 해봐야 되나 좀 고민을 해볼게요. 많이 개량을 해가지고 최대한 좀 덜 보이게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왁싱을 좀 해야 되나? 비닐 팬티는 가져가되 그거를 어떻게 최대한 어, 심의에 걸리, 노란 딱지 달, 달리지 않게, 노란 딱지가 아니고 빨간 딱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이 방송이 아니고 그 저기 팝콘이나 뭐 다른 데 다이아몬드 뭐 이런 데로 가가지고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제가 방을 만약에 따로 파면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냥 어겨주세요. 아니, 또 제가 또 말을 뱉었는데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예, 해야지 생각을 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노딱이든 말딱이든 딱지 한 개 붙을 각오로 임해주세요.
아, 아, 그렇, 아, 근데 빨딱이라니까 되게 야해 보인다.
인슈님.
아, 죄송합니다.
아, 약간 제 방송이 약간 좀, 어, 약간 좀 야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적응을 이미 저희 시청자분들은 적응을 하셨거든요. 음. 근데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 뭐 이런, 이런 인간이 있지 하면서. 이제 콕스님이 이제 따로 방송 안 하실 때 잠깐 오셔가지고 약간 쉬어가는 휴게소 같은 정도로 생각하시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분들 내가 봤을 땐 다 몸이 안 좋아. 멘탈도 안 좋고, 어, 멘탈이 막 지금 되게 힘들어 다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어, 치유할 수 있는 힐링 채널, 약간 그런 채널이니까. 비닐반쭈 보이는 힐링 방송이 있다. 그러게. 아니 근데 그거 있어요 여러분. 생각보다 이게 음란과 예술은 이 한 장 차이거든요. 종이 한 장 차이. 예, 야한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취지에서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 다 성인분들이니까 맞죠? 뭐 중학생 고등학생 없잖아요. 설득력 있어. 그렇지. 성인 아니면, 아, 성인 아니라고? 어, 큰일인데. 어, 성인 아니면 되게 많네. 아, 잠깐만. 그럼 어떡하지? 그러면은 모자이크 처리를 제가 할게요. 이거 딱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모자이크 딱, 딱 이렇게 모자이크 쓰면 되잖아. 어, 뭔가 이렇게 뭐가 시커먼, 아야 잠깐만, 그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보면 상관없지 않나? 지금 방송 심의 규정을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 몰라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지인한테도 물어보고. 더 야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안 되나? 콕스님과 하는 인터뷰를 성사시켜가지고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여태 몰랐던 정보 같은 것들 제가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콕스님이랑 어떤 사이인지 알려주세요. 얼마나 친하시나요? 뭐 중마고는 아니지만 나름 네, 사연이 있는 그런 사이죠. 사연이 있는. 코스님의 취향 아시나요? 아, 알 것 같아요. 아, 코스님의 뭔가 취향, 숨은 취향을 여러분 모를 것 같아요. 내가 그거를 어, 알려주겠다 그겁니다. 질문과 여러 가지 그 신문을 통해서. 아, 음식 취향 오해도노. 콕스님 코스프레 시키는 건 가능한가요? 아, 같이 하려고. 같이. 코스님이랑 같이. 코스님 가끔 그 코스프레 하시지 않나? 아, 아 요즘 끊으셨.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조만간 몸살이시고 도망가세요, 콕스님.
콕스님 사랑합니다. 아, 이, 이, 그 확실히 콕카인 분들께서 콕스님을 정말 아끼시는 게 이렇게 느껴지나요? 저희 시청자분들은 저를 조롱하고 약간 막 그러는 분위기인데 좀 다르네요, 확실히. 좀 사랑하고 약간 진짜 아끼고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 콕스님 코스프레 취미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같이 합의하에, 여기까지만 합의하에 말씀드릴게요. 더 이상 이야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예. 인터뷰 컨텐츠를 진행했을 때 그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콕스님을 잘 이렇게 설득을 해서 꼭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여러분이 콕스님한테 궁금했던 것도 있죠. 그러니까 평소에 물어보는 것도 말고 뭐 무슨 그림 좋아해요 이런 거는 나한테는 중요하지 않아. 예, 중요하지 않고 뭔가 이렇게 음지에서만 이야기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일 대일로 술 먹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그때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 좀 한 소주 한 두 두 병 정도 마셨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취재를 해가지고 여러분께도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진짜 도망가셔야겠다, 코스님. 이미 가신 것 같은데? 어, 괜히 데려왔다, 이, 어, 그 후회하고 계실 것 같아. 응. 아, 콕스님 이제 주무셔야죠. 한 시 넘었는데. 음, 안, 안 가셨다고? <laughs> 안 가셨네. 콕카인 분들 실제로 콕스님 보신 분들 계세요? 조만간 보른다고? 어, 실제로 보면은 제가 이제 이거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음, 실제로 보면은 어, 웃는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 웃는 모습이. 텐트 치라고? 아, 텐트 치라는 게 다른 텐트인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아무튼 네, 웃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시고, 저희 방송에서도 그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콕스님 얼른 도망가세요. 아니 왜 보낼라 그래? 오셨는데 이렇게 아직 안 가신다고 하잖아요. 약간 배틀 약간 그런 거 해도 재밌겠다. 그렇죠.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코카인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크로키 대결 뭐 이런 거 해도 재밌겠다. 콕스님께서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잘 아시겠지만 크로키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림 그리는데 공부도 많이 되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하고 약간 공부하는 쪽으로 약간 그런 재밌는 콘텐츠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어떻게든 코카인을 흡수하려는 인슈님의 집착. 어, 걸렸나? <coughs> 아, 그렇진 않고 억지로 뭐 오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뭐 나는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상한 음모론을 누구야? 인슈님 저 이런 부족합니까? 아니, 아니에요. 저는 시청자분들밖에 없어요. 다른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여러분만 같이 이렇게 끌고, 어, 한평생 같이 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과 저의 그 끈끈한 애정, 아니, 애정이 아니고 뭐라 그러지? 아무튼
인슈님 영업 실패 말 길어지면 뽀록 난 거 인증.
네, 감사합니다. <laughs> 코카인 분들 인슈님 방송에서 좋은 정보들 많아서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종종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은 정보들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laughs> 잠깐, 저, 저 말씀이 뭔가 이렇게 좋게 들리지가 않는데 <laughs> 진짜 힘이 많이 돼요. 저희 시청자분들 이렇게 많은 영향도 제가 받고, 뭐 제가 뭐 뭔가를 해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서로 상호간에 그런 작용이 있는 것 같아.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럴 것 같아요. 콕스님도 아마 힘 되게 많이 받으실 거예요. 여-, 여러분한테, 코카인 분들한테. 그 기운, 긍정적인 기운 아마 많이 받으실 거예요. 뭔가 콕스님 방송에서는 그래도 장난 살살 쳤는데 여기는 선 풀릴 것 같은데, 아니 그 별로 위험한 방송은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코카인분도 다 그런 그 욕망이 있어. 내가 봤을 때 이 잠재된 욕망. 근데 이제 그, 그, 그 방송에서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약간 저질 취급 약간 살짝 받을 것 같아서 조용히 눌러 있다가 여기 오니까 이제 터진 거지. 좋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배설을 하시고 충분히 많이 뱉어내시면은 제가 다 드립으로 받아들일 테니까. 그러니까 거기랑은 약간 다른 방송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코카인 방송에서 어떤 말 하는지 알려드릴까요? 아, 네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슈님 어디 있어요? 저는 빛밖에 안 보이는데. 아, 이게 또 코카인 분들 중에 또 이런 드립의 황제가 계시네. 콕스님 방송 가면 주전만 잔뜩 배워요. 아, 인슈님 마치 사슴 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의 마음을 녹용. 오! 뭐지? 이 뭔가 새로운 이 되게 기분을 설레이고 릴렉스하게 만든 이 드립 뭐지? 이거 시청자분들은 아, 그런 분이 없는데 다 조롱하고 놀리고 막 그러는데 다르네요, 확실히. 어, 어, 인슈님 완전 별로예요. 제 마음에 별로. 아, 여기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네. 저도 약간 적응이 안 되네요. 저희 시청자분들이랑만 맨날 이야기하다가 또 다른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런 분위기, 어, 설레이면서도, 어, 약간 어색하기도 하고 마치 그 이십 년간 떨어져 있던 첫사랑을 다시 만난 기분입니다. 인슈님은 린스 할 필요 없겠네요. 프린스라서. 오! 시청자는 우리 인슈님을 강하게 키웁니다. 저, 저기 계시는 소블리님은 저를 항상 이렇게, 네, 강하게 저를 사육하시는 분이시죠. 네, 확실히 거긴 다르네요. 저도 거기로 같이 가면, 아, 네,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래도 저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사랑합니다. 오직 채찍. 그러니까 맨날 채찍만 때려. 당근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코스님 안 가셨잖아. 그 코카인 분들이랑 같이 재밌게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네. 마치 불륜 현장을 들킨 느낌이군요. 약간 그러, 그러네. 아, 근데 저는 콕스님 닉네임이 그냥 콕스 이걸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구십구라고 그래가지고 뭐지, 짭, 짭인가? 했었지. 그래서 진짜인지 몰랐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 오해를 했습니다. 구십구 년생 콕스. 어, 그런가? 콕스님 구십구 년, 아니 근데 얼굴로만 봤을 땐 진짜 구십구 년생 같긴 해. 저도 나름 이제 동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콕... 인슈님, 인슈님은 경마장 가면 안 되겠네. 너무 잘생겨서 말이 안 나오니까. 와, 저 멘트를 저런 걸 어디서 가져오신 거지? 와, 이분은 어떻게 해서든 좀 빼내야 돼. 아, 아닙니다. 옥석 같은 그런 인재신데. 인슈님, 우리나라 초콜릿 공장에 망한다면 다 인슈님 때문이야. 인슈님이 너무 달콤해서. 인슈님 진짜 죄송해요. 예민한 질문일 수 있는데 날개 제거 수술 어디서 하셨나요? 와, 이거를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네. 대단하신 분인데 내가 봤을 때. 도대체 저런 주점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는 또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구나. 아, 양다리라고요? 아, 안 됩니다. 양다리랑 거치면 안 되지. 네. 굉장히 큰일 날 발언입니다. 조심하세요. 제 눈에도 날개 같은 건 안 보임. 봐봐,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은 진짜 너무 냉소적이야. 인간미가 안 넘. 예, 예, 콕스님 가셨어요? 가셨, 가셨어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네, 콕스님 감사드리고요. 저희 콕카인 분들도 와주셔서 또 나름 또 분위기 띄워주시고 이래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심심할 때 한번 놀러 와주세요. 콕스님 방송 안 하실 때 한번 와주시면 또 제가 또 재밌게 재밌게 해드리겠습니다. 왜 재밌는 방송만 하려고 그러지? 그 여러 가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 그리고 여러분의 멘탈을 케어하려는 그런 저만의 목적들이 있는, 네, 그런 방송입니다. 영향가 있는. 네, 콕카인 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